안 자니?
잠이 안 와.
옛날에 아빠가 가르쳐 준 건데 잠이 안 올 땐 생각만 해도 기분 좋은 걸 상상해 보는 거야.
민트 초코 아이스크림 같은 거? 도망가더라도 네가 새 신발 신고 네가 좋은 길로만 갔으면 좋겠다. 왜 그렇게 슬프게 웃어? 신발 마음에 안 들어?
아니, 신발이라는 두 글자가 이렇게 다정한 낱말이었구나 싶어서.
좋아해. 내
무섭고 슬펐어요. 당신이 없는 미래가요. 내가 원하는 건 당신이 있는 미래예요.
그냥 위로라고만 생각해야 되나?
아니요.
나는 나만 바라게 된 줄 알았는데, 그런 미래를. 그래서 끝까지 모른 척하려고 했었는데.
나 포기하지 말아주라, 정신아. 깡패 그만두고 제대로 된 일 하면서 살아볼게. 나 너 없이 못 살겠다. 살아온다, 정신아.
난 어땠을 것 같아? 그런 너 떠나겠다고 결심한 나 어땠을 것 같냐고, 이 바보야.
Here, back in your love, in my life. Let me go in my life.
입덕?
문득문득 생각나고 생각하면 웃음 나고 그런 거. 지금 전무님 상태를 보아하니까 저한테 입덕하셨어요.
아닌데요?
뭐 원래 입덕이 그래요. 처음엔 모르다가 어느새 정신 차리면 막 하고 있고. 이것 봐요. 심장이 이렇게 빨리 뛰는데. 이게 입덕이 아니면 뭐야?
Just like a star, I stay up for long.
넌 아직 꿈속이구나. 슬프게.
나 꿈꾸고 있는 거 아닌데?
너 내가 누군 줄 알아?
어, 네가 깨웠잖아.
깨우려던 거 아니야. 네가 취해서 날 다른 사람으로 알았어. 그냥 두고 갈 수 없으니까 계속 여기 있었던 거야. 난 네가 계속 꿈꾸는 줄 알았지.
그럼 계속 꿈꾸던 걸로 하고 다시 잘 테니까 가봐. 아주 오랜만에 깊은 잠을 자긴 했거든.
네가 잘 잔 건 다 내 덕분이야.
잘 자고 있던 거 깨운 주제에 무슨.
방의 기운이 달라진 거 모르겠어? 내가 있으니까 귀기들이 다 물러간 거야. 봐, 이제 하나도 안 춥지?
어제도 안 왔잖아. 누군데 계속 상석을 비워놔.
사고 피해자. 내가 만든 빛을 보러 와줘서 고마워요.
안 돼요.
알고 있어요.
물어볼 게 있어요. 우리 집에서 사진 보기 전에 선배는 이미 손명호를 알고 있었죠. 근데 왜 얘기 안 했어요? 왜 아무것도 안 물었어요? 내가 죽였을까 봐?
망나니는 어명의 이유를 묻지 않아요. 난 후배가 필요하다고 말하는 걸 가져다 줄 뿐이죠. 그게 시체든 증거인멸이든.
왜 함부로 날 믿고 그렇게까지 다 해주려고 해요?
전에 한번 말했잖아요. 나한텐 아주 힘든 계절이 있었다고. 후배 과외하면서 깨달았죠. 아, 이 사람이 나의 구원이구나.
미쳤다는 얘기 안 들어요?
미친놈으로 살라고요. 살게 해줘요.
최강호 대검찰청 맞네 검사. 이거 봐요, 이거 대검찰청 검사 맞잖아. 어떡하고.
괜찮아? 어떡해. 괜찮아?
괜찮아, 미주야. 시험은 내년에 다시 보면 돼.
나 혼자 눈을 밝히며 너와 대화 말할게 너.
아, 미쳤어 진짜.
나 도저히 안 되겠어. 또 김 먹었어?
또 김을 먹다니.
아니, 아까 읍내에서 뽀뽀할 때도 김 냄새 나고 또 지금도 여기 이렇게 묻어있고.
그건 점심에 김밥 먹어서 그런 거거든?
아, 그렇구나. 그럼 양치질도 하고 그래야 돼. 그래야 깨끗해.
너 왜 자꾸 나한테 반말해? 이제 내가 만만해?
아니, 좋아해.
그러니까 나는 좋아해요. 수혁 씨를 내가 많이 좋아해요.
그래서 지금 어떤 줄 알아요? 다 엉망이에요. 그래도 나한테 할 말은 없는 거죠.
내가 줄 수 있는 최고의 확신이 뭘까 생각하다가 이것밖에 없는 것 같아서. 나와 결혼해 줄래?
지금 그쪽이 봐야 할 곳은 이쪽이죠.
나도 납득이 안 돼서 더는 설명 못해.
언제부터 와 있었어?
전화는 왜 한 거야? 마음이 바뀌었어?
마음은 바뀐 적이 없어. 상황이 바뀐 거지.
상황이 바뀌었다.
살면서 상황이야 언제든 또 바뀌지.
그래서 뭐?
그러니까 상황이 바뀌었어도 우린 끝났다는 거지.
어? 멋지게 이별하자며. 설마 지금 질척대는 거야? 그래서 전화한 거야?
너 왜 온 건데? 끝내자는 말 다시 할 거면 굳이 뭐하러 와서. <laughs>
울어?
아니거든. 누가.
나랑 다시 만나고 싶어?
아니.
와, 기대 이상이네. 자기 지금 하나도 안 멋있어.
뭐.
귀여워.
사람 그렇게 매달리게 만들어서 사귀어놓고 두 번이나 헤어지자고 하고. 그러니까 자기도 한 번은 당해야 되잖아. 보고 싶었어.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.
아야! 아야, 왜 때려? 뭘 잘했다고?
나는 좋아한다. 이 여자를. 아니라고 부정도 해보고 이런저런 합리화해봤는데 피할 데가 없네요. 맞아요. 좋아요, 내가 그쪽. 일을 너무 많이 해서 내가 어떻게 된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? 여긴가? 아무튼 anyway. 걱정하지 말아요. 좋아하면 안 될 사람인 거 알아요.